오늘은 사랑하는 친구 권사님 섬김하러 갑니다. 창문 뽁뽁이랑 그리고 어, 손 소독제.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막 다 채워주셔가지고 제가 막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 권사님, 저 왔어요.
사가지고 왔네.
자, 손소독제.
어, 이거?
네, 손소독제.
어머나, 이것도 있어?
네, 그 손소독제 팍팍 써요. 그 유통기한 있으니까.
어, 어.
알았죠? 팍팍 써.
이, 있는데 또 가져네.
아니, 뭐 있으면 좋지. 많이 있으면 좋지.
어떻게?
어디 권사님?
저거, 창문 이거, 이거 두 쪽만 여기 가운데.
앞에 거? 이거?
이 가운데 두 쪽만.
여기 요거?
이, 이, 못, 이, 조금 못 아니요, 그 빛이 모기장이요, 그건.
요거 요거? 가운데 두고? 아니, 하려면 네 개 다 하지 왜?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내 하려면 창문이 네 짝인데 네 개 다 해야지.
예. 아니요, 안 보여, 바깥에.
아, 바깥이 안 보인다고? 어,
바깥에 조금 보여야지.
그렇죠. 맞아. 바깥이 보여야지. 하는 김에 예쁘게 맞춰서 합시다. 내가 우리 권사님처럼 예쁘게 해줄게요. 축축축축. 하나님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어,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께 우리 기도해, 우리 기도하면서 했으니까 안 떨어질 거예요.
위에는 안 붙는데.
그리고 또 떨어지면은 난 호출하면 되지. 나 우리 권사님 이렇게 보면 난 좋은데.
한 번 하기도 어려운데.
그러니까 권사님은 어렵지만 나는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이게 어려, 나, 내 나이에 지금 이게 어려우면 나 병원 가야죠.
아유.
그죠?
<laughs> 아이고, 참, 슬퍼가지고 여기가.
<laughs> 자, 나도 붙입니다.
어? 아래.
어, 아래에 내가 맞춰줄게요. 아, 이거 한 번은, 한 번은 뜯어야 돼.
어, 어디가? 어?
이어 붙여야 돼. 아래가, 음, 것이 돼가지고,
응. 아, 이어 붙여야 한다고?
어, 내가 다 이어 붙여줄게요.
어. 왜?
자르려고.
아, 자르려고?
어.
그럼 붙들어줄게.
아, 괜찮아.
잘 안 들지?
가위가 버려야 되겠어.
응, 이거, 이걸로. 이걸로, 응.
어. 아니, 그래서 이, 이거, <laughs> 아니, 잘 돼.
그건 안 돼?
어, 이게 잘 되네. 가위.
응. 그래서 발톱도 그걸로 했다니까.
어, 근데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잡으셔.
저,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잡으셔. 어, 그렇지. 어.
착하면 착이지.
아, 그래.
우리 권사님은 하나님의 딸이잖아.
어.
하나님이 또 이렇게 딱 딱딱딱 지혜를 주시죠.
아유, 그런 게 어려워서 저때 그때부터 말을 하고 싶은데, 아이고, 애들, 저 우리 자녀들이 있는데 또 미안하잖아요, 시키기가.
어, 권사님 이런 건 나 시키면 돼. 이런 거는 이런 건 나 시키면은 나는 하나님한테 보수 받아요.
응.
네, 하나님이 나한테 돈 줄 거란 말이야. 어, 이런 거는 나 시켜줘야 돼. 날 꼭 기억해.
감사야.
알았지? 하나님. 자, 이번에도 착착착 붙여주세요. 우리 하나님. 아, 아멘.
아멘.
아멘. 자, 이게 한 번은 실패하면 이렇게 두세 번째는 이렇게 잘해.
응. 어, <laughs> 그래?
응, 응, 이제 딱 맞잖아.
어, 그래요. 딱 맞네, 진짜.
응.
<laughs>
집에도 내가 그 해야 되거든요. 집에 거도. 내가 집에 거 하고 아주 우리 권사님 불편 없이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내가 싹 다 해줄게.
아, 쉬었다 밥 좀 먹고 가.
아, 안 먹어요.
커피도 먹어야지.
안 먹어.
뭐 먹는 게 없어, 그렇게.
응. 내가 여기서는 뭐 하나도 안 받아 먹어야지 하나님이 좋은 거죠.
응. 응. 아유, 아주 훈훈해. 그거 해서.
<laughs> 응.
이쁘고, 안 보여.
네, 감사합니다.
먹다 그러면 뭐 하냐고, 안 시키고 뭐 하냐고 그래.
이거? 어.
빈잔하길래, 아이고, 세상에 뭘 시킬 수가 없구나.
아이, 편하게 앉으셔.
응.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니 조심하셔야지.
우리 아저씨는 오늘 하고 어.
응? 아니 여기 뭐 허리 통증인가? 아니 이게 손이 꼬맸어요? 손 꼬맨 거야?
피가 또 나오면 꾸는지.
조심하셔야지.
아이고 여기를 못 올라가. 이제 내가 아프니까.
응.
아이고 허리야.
조심하셔야 돼, 집에서 혼자. 어?
예.
걷는 것도 조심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야, 야.
야? 네,
아 그거 아니. 동그리 한 거, 동그리 한 거, 어, 동그리 한 거.
이거 이거? 동그라미 이거.
어, 끝. 응, 올려. 그 대문도 여기 저 안에 여기 밥을 못 먹어가지고.
조심하시. 응. 어, 천천히 드셔.
예, 예. 식빵
빗자루 어딨어? 빗자루. 내가 눈 좀 쓸어야 되겠구만. 빗자루. 빗자루 어딨어?
얼었어 안 돼.
어? 아, 이거, 이거 지금 쓸려, 쓸려.
어, 허리, 허리, 여기를 들이면 안 돼.
어.
그거는 큰 거, 큰 거, 위에.
어, 이거, 이거. 큰 거. 아이고, 정말로. 여기 조심하셔야 되겠어, 여기. 어? 여기 조심해야 돼. 아, 빗자루 저기 있네.
내가.
주여. 어디다 줘야 되죠?
응?
이걸 어디다 줘야 돼?
통장이 가자는데 통장이 한 이틀 만에 하랴. 그래서
아, 이틀 안에 그, 또 가지러 온대?
응, 응, 응,
하, 해놓으면은? 자, 풀어봅시다. 근데 일단은 우리 권사님한테 가장 지금 중요한 것은 허리가 아픈데 물 때문에 미끄러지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어, 화장실 바닥 미끄럼 방지를 일 순위로 놔두고, 그리고 아까 가스, 가스 자동 차단 장치를 이 번으로 놔둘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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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순위로. 괜찮아? 철물점 뭐 동양으로 가냐 아니면 뭐
아니, 저기 천양하우스.
천양으로 가는 거?
네.
이제 해보니까 좀 깔끔하긴 하더라.
됐어요. 원래 예전.
어우, 추워. 아니, 나를 아니, 좀 비켜봐봐, 미남아. 어? 비켜봐요. 아이, 좀 비켜. 어?
에이, 참말로 너 이렇게 자꾸 누가 이렇게 앉으래, 응? 이 새끼야, 응? 이남이.
에스겔 십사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에스겔 십사 장 십사 절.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주신 말씀 우리가 온전히 다시 마음에 새겨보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마음에 찾아와 주시사 울림과 찔림으로 성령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셔서 우리의 완전한 구원의 인으로서 자리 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말씀을 하나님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근데 따뜻하긴 하다 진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경건의 모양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마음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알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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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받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